안녕하세요, 신혜손입니다. 오늘은 많은 분들이 좋아하시는 피부톤 화사해 보이는 코토리 베이지 염색입니다. 어떤 칼라를 할지 고민이신 분들에게 코토리 베이지 칼라만큼 중요한 칼라는 없다고 생각합니다. 영상 끝까지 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염색을 자주 하는 모발인데요. 많은 분들이 염색을 하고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어두운 염색을 하신 분들은 처음에는 코토리 베이지가 힘드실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열처리 없이 약의 힘으로만 모발 손상 최소화시키는 특수 염색 시스템입니다. 많은 곳에서는 하고 있지 않은 시스템이고요. 방치시간 1시간 후에 샴푸를 하시면 예쁜 금발이 만들어집니다. 오랜 경험을 통해 니즈에 맞는 칼라를 만들어 드리고 있고요. 베이스가 선명한 금발 옴브레가 완성이 된 상태입니다. 많은 분들이 사랑을 해주시고 있고요. 모발 손상 거의 없이 완성된 상태이기 때문에 가는 모발도 가능하다는 점. 사계절 모두 사랑받고 있는 코토리 베이지 칼라이고요. 긴 모발에 아주 잘 어울리는 칼라입니다. 어두운 피부에 예쁘고요. 화장을 안 했을 때도 화사한 느낌을 주는 코토리 베이지 칼라라고 할 수 있습니다. 좋은 정보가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